엄마가 결혼할 남자친구 앞에서 할 말 못할 말 가리지 않고 말을 막 하길래 내가 그게 남의 집 아들한테 할 소리냐고 따졌는데 엄마는 오히려 큰 소리치며 다 날 위해서 한 말이고 내가 비정상이라고 했음. 쌍시옷까지 날리는 소리를 듣다 내가 눈이 돌아가서 같이 소리 지르며 싸웠는데 그때까지 가만히 듣고 있던 아빠가
너 그게 부모한테 할 말이야? 엄마가 잘못한 부분이 좀 있다고 해도 지금 네 행동은 정상이 아니야. 얼른 엄마한테 사과해.
라고 했음. 그래서 난 먼저 선 넘은 엄마부터 다신 그러지 않겠다고 사과하는 게 순서 아니에요? 라고 했는데 아빠는 아주 필사적으로 엄마 편을 들면서 나보고 계속 사과하라고 했음. 그동안 동지라고 생각해왔던 아빠의 그런 모습을 보며 결국 난 폭발하고 말았고 그냥 두 분 다 결혼식장에 오지 마요. 요즘 신부 단독 입장도 많이 하는데 혼주 없어도 돼요. 한 시간도 안 되는 결혼식인데 부모가 오고 안 오고를 누가 기억이나 하겠어요? 라고 했는데 아빠는 끝까지 내가 엄마한테 사과하지 않으면 두 분 다 결혼식에 가지 않을 거라고 했음. 그래서 난 전 사과 안 할 거니까 그럼 이제 볼 일 없겠네요. 다신 연락하지 말죠. 하고 나와버렸음. 그날 저녁 아빠는 남친한테 전화해서
넌 어떻게 그렇게 중간 역할을 못하냐? 네가 땡땡이 설득해서 걔 엄마한테 먼저 전화 걸게 좀 해봐라.
라고 했고 남동생은 내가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였다며 엄마한테 사과하라고 계속 톡을 보냈음.